자, 잘 있어보자. 살아보자. 살 수 있다. 오르비폴리아. 아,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 버림받아서 바깥에서 지금 새 주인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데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새 주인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펜스 바깥에 나와 있다는 건 가져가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아, 저도 음, struggling 하고 있지만 데려가 보겠습니다. 내버려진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 구출해보려고 이렇게 시술, 수술 장갑 끼고 가위 준비하고 시술 들어갑니다. 어, 칼라데아는 저는 한번 참 슬픈 기억이 있죠. 저 옆에 조그만 칼라데아는 예전에 모체에서 분리해낸 거고 그나마 잘 자라주고 있고요. 하나는 수경으로 돌린 상태고, 제가 가장 힘들게 키우고 있는 애가 칼라데아인데 이 사람도 힘드니까 버렸겠죠? 이럴 때 위안이 되죠. 아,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자, 이렇게 캠핑장 분위기를 연출하고 <laughs> 칼라데아 캠핑 뿌리를 한번 먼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화분이 너무 커요.
Nope.
대형 식물도 아닌데 너무 큰 화분에, 화분 크기에 들어가 있거든요. 잘 될 수가 없는 사이즈예요 지금. 흙도 마당에서 그냥 갖다 쓴 것 같아요.
Nope.
<laughs> 그래도 새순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래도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가 저는 작은 얘만 남기고 끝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감사하게도 누가, 누군가의 실패가 저에게는 또 다른 기회로. 어메, 뭐죠? 산사태. 산사태. 어, 너는 정말 이거 봐요. 이게 예전에 컷 사이즈가 여기였고 지금 여기는 이렇게 갑자기 분갈이를 너무 큰 포트에 해준 거예요. 여기 옛날 모양 그대로 있어. <laughs> 옛날에 요만했었나 봐요. 마사토 같은 게 많이 섞여 있거든요. 축할 수밖에 없죠. 펄라이트는 하나도 없고 백 퍼센트 가습입니다. 사랑을 물로 표현한 것 같아요, 이 주인이. 그래서 저는 뭐 가져오자마자 바로 분갈이는 안 하는 걸 추천하지만 이런 경우는 흙 자체가, 어, 통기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통기성이 좋은 제가 이, 만들어 놓고 항상 쓰는 펄라이트가 자, 잔뜩 들어간 그 흙으로 좀 흙을 털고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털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익스트림한 분갈이를 하게 됐네요. 뿌리 상태는 그래도 살아있어요. 여기를 살짝 이렇게 해봐서 흰색이 나오면 살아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얘네 다 살아있어요. 이 정도로 정리를 해주고, 얘네들은 옛날 잎들이 <laughs> 옛날 잎들이 그냥 하염없이 이렇게 커팅을 해준 거예요. 주인도 저 같은 심정이었겠죠. 아, 얘 왜 이렇게 힘들어. 그리고 말라가지고 잘라버린 잎들. 예. 화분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짜 컸거든요. 이만했어요. 이만한 크기. 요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정도에다가 심어주겠습니다. 제가 미리 통기성이 좋게 만들어 놓은 흙이에요. 펄라이트 많이 넣어서. 사이즈 비교해 드릴까요? 원래 있던 애, 원래 있던 애, 지금의. 그러니까 너무 큰 화분 정말 정말 싫어해요. 애들. 청, 젖은 청바지 <laughs> 입고 살게 한다. 얼마나 싫어요. 젖은 청바지. 이 정도로 끝내고 이제 잎을 좀 잘라주려고 그래요. 저는 오르비폴리아 잎을 너무 많이 잘라봐가지고 이제는 익숙합니다. 다듬어주고 이렇게 노랗게 되는 잎을 집에 둘 순 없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잘라줍니다. 잘 가라. 거침없이 이렇게 이상한 모양이라도 노랗게 있는 것보단 낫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 불쌍한 얘를 누가 걷어들이겠어요. 그쵸? 주인이 이렇게 노랗게 떠, 뜬 애를 쓰레기통 옆에 버렸는데 경험이 없는 사람이 어, 신기해서 가져갔다가 백 퍼센트 죽이겠죠. 고기도 씹어본 사람이 안다고. 칼라데아도 죽여본 사람이 살릴 수도 있는 거라고 봅니다. 어, 얘는 오, 양호 양호. 가능성 있어요. 얘도 양호하죠. 얘도 양호합니다. 이렇게 해서 음, 오르비폴리아 그래도 생겼네요. 절대로 내가 칼라데아를 사진 아, 않겠다 했는데 샤워실로 갑니다. 샤워실로 이동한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 닦아주고 물을 줄 거예요. 얘는 거칠게 관리해보려고요. 애지중지하지 않고. 또 모르죠. 거칠게 다뤘더니 잘 될 수도. 그래도 칼라데아 중에 오르비폴리아가 그나마 성격이 좀 좋은 애예요. 나머지 애들은 어우, 정말 저는 너무 힘들게 저세상으로 보낸 애들이 많아서 물주기를 마쳤습니다.
욕실 선반 위에 올려놨어요. 아, 아직도 꽤 무겁네요. 아직은 적응하는 중인 것 같아요. 그 무겁던 화분에서는 에서는 벗어났죠. 서양이긴 하지만 위에 있어서 좀 간접광을 받는 위치거든요. 음, 그래서 이 정도에 놓으면서 욕실의 습기를 좀 습기의 혜택을 보려, 봐보려 합니다. 자, 잘 있어보자. 살아보자. 살 수 있다. 오르비폴리아.